공.. 로인다 밖에 없는 거지 어.. 다.. 다.. 어... 쪽으로 가나 여기로 왔어 로상아야 너무 한거 아니야? 어.. 어 내가.. 크리플 케이크를 먹고 말았어아내 햄 녹장 줄게 안먹어? 사방선 줄까? <쓸까? 웃음> 로봇 깼는데 사방선이랑 샷건볼스 나왔거든 <laughs> 어, 한 번에 달라고 달라고 소선이 들다니 <좀> <laughs> 너고 <너무 고망하고. 웃음> 아, 하복이 나버린줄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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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이 웃음> Uh. 아, 예. 음. 어. 음. 아, yeah, 아, 샷건 쓰시는 분? 저요 샷건 볼트 레벨 3스는 밸러스는 밸 Yeah, I could use that Choke that out! Gotta hop up here Choke It's got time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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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I go time! Ah, that stuck here 감사하지만, 이법3 0 2이나 찾아요. 그냥 찾으면 이거 니 이기적인 제 마음을 반성니다 어? 3라운드 예에 아아잘못 아, 었딱 공략이 이거 야 되는데 잠깐 몰트 <laughs> 어디 버리고 핑 찍어? 아나프라울로 다시 먹으러 가야 되겠다 이거 아여있어나 왔어 여있어 거리가 팽 찍어줘. 어. 3. 고마워요. 파울로 내가 저 어디 바나 는데아 근데 너무 멀다 가기 싫다. 내가 먹은 거 같은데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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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저 끝에 있는 것 중에 하나였어. 어? 사람들 한번 통과 아니야. 음, 털려 있어. 하고 있다. 나 어, 헬멧이 없. 아, 얼마 1레 그러면은 어... 안털린거 같지? 출발때에 털었는데 여기는 안털었다고 Extended standing magazine here level 3 Ammo up oh. i need it have a box watch out for the new kill leader friends hide down here eh 여기 왜안안뭔 틀렸어 여기 i'm devs oh you what are you getting me 소리가 날 때는 음악이 나오는 거야. 음악을 가나 스카우트, 나스킨 이쁜 거 있어. 다 아, 먹었어, 먹었어. 이다면은 저격 저격 개머리판 저기 있는데. 안정기. 개머리판 저두 번째 집에 있는. 데 태보 찾아 필요한데 출발? 안정기는 먹어야 돼. 저기에 2레 패드 있거든? 여긴 또 털렸네 앞에 여기 있다 이 씨발. 어, 오야거기 있어? 어나나들가도안전 거임? 아 일단은? 여기 근처에 있었거든? 그야 <laughs> 쟤는 왜 저기 있냐 하나 씩 갔어 여기 여기 <laughs> 끝난거 같은데 어오 이제 노란색이야 오풍시한정기 노란색 요 십보 찾아 먹고 싶다 십보 찾아 내 생에 이렇게 a r 찾아가 간절했던 적 f 었나한 <laughs> 번도 못봤 r i n g 이 y s 라 가까운데 이쪽인 것 같아. 시포 차져, 시포 차져, 시포 차져, 시포 차져. 에타인데, 에타에 찾나 승민아 이거 해주면 안 돼? 어? 아, 저... 어. 나 지금 지금 도쓸 되겠다. 0 음. 000내려가볼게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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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난. t h 한력이개많이나오잖 되게 잘 나온다. 먼저리야이 자식아 머리판 찾아요 그 뒤에서 저격하다가 그.. 느끼함 하기만 해봐 right so 지금 둘다 저격승이어도 지 불안불안하다 아이만 아 이거, 참, 떼는구만, 아 이거 참 태부차점만 있으면 딱 되는구만 이거 죽어도 안나오네 인으로 갈게 나 여긴 안틀려있거든 오른쪽 시장쪽에서 존나 싸운드저 위에 올라가 있네 아 여기 털려있네? 그 풍선타고 올라가는 그쏜다돔 그 그런 그데있잖아 탄 t 지금되터 넉넉하네 기본명 얼마 안 남았네 십5차저를 보았니 Attention. 진짜 이렇게 안 나오는데. 같은데 아, 소리 터치했다. 케어 패다어 패켓이 터치했하고있어이터치어어다 아, 그 형, 맥렉이... 안되면 집이나 올라가서 점보하자당장 배식고. 서아 내가 찍은 거. 케어 패키지. 안다어이어챔피언미네이 챔피언 미네이아이 산다돔에 저 불이 안 꺼지는 걸 봐서 선도돔 사람 절대 없지 않을까? 가 보자. 한번 가 봅니다. 안다돔이 도박좋 졸린... 띠는땀이 단지 보물 먹으러 갈 뿐이야 어 나왔어! 씨발더브찾아했던거 <laughs> <시발. 턱을> <laughs> <것> 같은데 방금 서 <laughs> <턱을> 찾아 <laughs> 떴어 너무 좋아 헬멧 안먹어? 내가 먹는다 아나 헬멧 보라해 난 이제 부자야. 소아 마지막 에 이렇게 나와주네. 감동이다. 한 번도 못고죽은거 아니겠지? 가지, 마. 거기 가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말라 그래서 돌아왔어. 존나 싸우네 진짜. 존나 싸워.

어? 살렸다. 미신들이 많다는 소리 있는데. 아니야? 어. 지금 살리는 거야. 위치 파 끝났네, 그럼. 저기 한팀 왼쪽에 붙인다. 이걸 우리가 끝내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. 잠깐만, 얘는 오른쪽으로 오나? 어, 오른쪽으로 오는 거 같긴 한데. 안 오네? 저희 조용해졌어 어, 그리고 힐리더가, 이거 아, 힐리더가 됐다고? 이쪽으로도 안 나오거든. 아직 싸거든요. 하나 남았어. 이거 너무 가볍내 팀인데, 10명이라 <laughs> 수박 <목소리> <목소리> 오케이, 운명까지 음. 봤어. 쟤네가 구할 스킨 파티 같아? 어, 어 그런 것 같아. <목소리> <오케이, 목소리> 여기 뒤에 숨어있어. <목소리> <끊어>? <목소리> <목소리> 드디어 끝났다. <목소리> 들 어디 있는지 좀확인고 싶네. 있는 가자 이거. 근데 좀 나중에 옥상에서 내밀어야 돼. 초반에 내밀면은. 저 뭐야 저 위에서 존나 쏘겠다 우리가 여기 서있던데 <끼리> 스탑? 뿌리고 뺄게 아그랬다어 응. 뒤로 돌아서 올라갈게 응 나도 아. 우리한테 붙네 이새끼들어아 왔다 아나 딸피 아나 따 나치료중 대공이야 방가구 다른 팀한팀 팀 붙는 거 유념해둬야 돼. 밑에 네, 있어. 막탄을 못친 거지 뭐 하나 있었거든. 어 막탄 살렸을 거야. 이쪽 반대로 이쪽 반대로돈 사운드 들려. 다른 한팀 여기있다 옥상 있으면 이제 맞을수도 있어 주위에 아.. 그 저기 안나가 사운드 이쪽 어 싸운다 반대편 연결 안되나? 반대.. 아. 옥상? 안, 안 안돼 이유를 모르겠어 뭐야 이 그냥 빨간색 여기하고 가세요. 여기 싸우 두명로아 슬슬 루... 붙어볼까? 나 붙었어 나 치료 애 주변에 발트이자 하나타운한번했하나 타운이야. 쟤 롱본 거 같아. 나이스! 개무난. 진짜 무난하게. 진짜 무난했다. 기분이 날심 때렸는데 킬을 아예 못한거 같은데 이거 봐. 이번엔 우리 마지막에 싸운 거밖에 없는 거 같은데. 응.